여름장박 하실 때 여름장박을 처음 하시면 이번 주처럼 곰팡이 피해를 입게 되면 이 멘탈이 갑니다. 많이 들어가요. 저희가 처음에 구입한 거는 문이 여기 나 있는 거야. 문이 여기에 나 있으니까 이 안쪽까지 못 들어가요. 그래가지고 한 이만큼은 못 쓰게 되더라고. 그리고 여름장박을 하게 되면 그런 게 있어요. 부부 사이에도 성격이 나오고 애들끼리도 성격이 나오고 또 주변 장박 이웃과도 서로의 성격을 알 수가 있어요. 왜냐면 힘들면 <laughs> 다 성격이 나옵니다. 그런 것도 한 번씩 겪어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힘들수록 추억은 깊게 새겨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좋으면 좋아서 좋지만 힘들면 또 추억이 깊게 새겨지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시고 여름 장박을 좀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다쟁이 아빠입니다. 오늘도 장박 캠핑이 1015일째를 맞았거든요. 이제 막 철수하려고 그러는데 영상 한번 남겨보려고 찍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곰팡이 주간이에요. <laughs> 그래서 곰팡이 멘탈 주간. 그래서 저희 장박 이웃들도 곰팡이 피해를 좀 많이 입으셨거든요. 그래서 이 7월달 한 달 동안은 집에 가실 때 이렇게 가셔야 돼요. 이쪽 보세요. 쫙 깔아보세요. 가까이. 저희 옆에 의자도 다 챙겨가고요. 침구류 뭐 이런 거 가져갈 수 있는 거는 다 가져가고 있거든요. 귀찮지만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곰팡이가 쓸면 지우고 처리하는 데가 더 힘들어요. 이렇게 다 가져가셔야 돼요. 요대로 해서 다음 주에 또 다 갖고 올 거예요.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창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창고. 저희 창고가 이거 산지 얼마나 됐지? 한 3년 됐나? 2020년도인가 2019년도인가 그때 산 것 같은데 정확히 기억은 안 납니다. 하여튼 2019년 아니면 2020년, 어?
이거 할 때 샀으니까. 장박 하면서 샀으니까.
아니, 저희가 2019년도에 산 것 같아요. 여기 창고인데 이게 라이프타임 제품이거든요. 이게 좋은 게 이게 프레임이 들어가 있어, 안에. 보시면 쇠가 프레임이 들어가 있겠죠. 다른 캐터 창고는 프레임이 없어가지고 이 코너가 우그러지거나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건 안 그래요. 그리고 만약에 창고를 캠핑용으로 구입하시려면 이렇게 열리시는 거를 구입해야 돼요. 양쪽으로 이렇게 많이 들어가죠. 많이 들어가요. 저희가 처음에 구입한 거는 문이 여기 나 있는 거야. 문이 여기에 나 있으니까 이 안쪽까지 못 들어가요. 그래가지고 한 이만큼은 못 쓰게 되더라고. 그러니까 하려면은 이렇게 열어서 바로 여기서 꺼내면은 요 공간을 다 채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사이즈는 이렇게 열 수 있는 사이즈를 그렇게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라이프타임 창고 한번 가까이 한번 찍어봐주세요. 로고 라이프타임. 이거 지금 3년 4년째 쓰고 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다 넣으면 또 곰팡이가 잘 안 쓸더라고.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번 주에 장박 이웃들이 <laughs> 피해를 많이 입었어. 근데 저희는 저번 주에 좀 많이 닦아놓고 갔거든요. 그리고 다 들고 다니니까 피해가 좀 적긴 했는데, 이 코스트코 차고지 창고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했거든요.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웃긴 게, 이게 선반 제가 이거 어디서 샀지? 코스트코에서 샀나? 근데 이게 락으로 하는 거, 영진 락인가? 영진 앵글 락인가? 뭐 그런 제품일 거예요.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아, 영진 락?
렉. 영진 렉. 렉.
아, 영진 렉이랍니다. <laughs> 영진 렉 제품인데 이것도 산지 한 4년 된 것 같아요. 근데 재밌는 게 여기가 곰팡이가 안 슬어. 이게 MDF잖아요. 여기 신기한 게 이게 왜 곰팡이 안 쓰는지 모르겠어. 이거 <laughs> 안 쓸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코스트코 차고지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영진 랙 해가지고 이게 120에 40cm짜리, 120에 40cm짜리인데 그러면 딱 두 개 들어가거든요. 아니면 100cm짜리로 이렇게 3개 넣어도 되고, 이게 3m니까. 저희는 120에 40cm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수납이 잘 돼요. 요거 사용하고 있고, 이쪽도 보시면 여기도 있죠. 영진 랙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렇게 해서 수납 공간을 좀 확보하셔야지 장박하다 보면은 짐이 늘어나니까 이렇게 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식기 세트거든요. 우리 식기 세트인데 이렇게 해서 해가 가까이 한번 찍어, 프로존 한번 찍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걸 하는 이유가 벌레가 들어가, 벌레가 계속 들어가가지고 말려놓으면 벌레하고 먼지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니까 이렇게 닫아놓고 사용하거든요. 물론 이런 망도 있긴 한데 갈 때는 저렇게 넣는 게 더 낫더라고요. 생각보다 피해가 그렇게 많진 않았어요. 아, 그리고 이거 모기 사냥꾼, 이것도 하나 해놓으면은 밤에 모기 다 잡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차양막도 이렇게 두 개 쳐가지고 4m에 6m, 이것도 4m 6m예요. 차양막 사이즈가 강력 사중지 그거 해가지고 지금 치고 있고요. 치면 안에 온도가 내부랑 바깥이랑 한 5도 정도는 차이가 나지 않나 생각을 해요. 그래도 여름엔 겁나 더워. <laughs> 쳐도 더워. 그래도 안 치면 죽어. <laughs> 그 차이가 있고. 쫙 한번 볼까요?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네, 캠핑 지금 엄청 덥거든요. 근데 여름 장박을 잘 보내셔야 돼. 어차피 여름 길어야 한 달이거든요. 한 달 있으면 또 좋은 날이 와요. 그러니까 이 여름 장박 힘들다고 포기하시지 마시고 재밌게 하세요. 여름 장박 하실 때 여름 장박을 처음 하시면 이번 주처럼 곰팡이 피해를 입게 되면 이 멘탈이 갑니다. 곰팡이 때문에 멘탈이 가가지고, 왜냐면 우드 제품이나 섬유 제품을 비싸게 주고 다 구입을 했는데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우드 제품도 코팅 안 된 제품은 다 곰팡이가 쓸었거든요. 그럼 돈이 또 많이 깨지잖아요. <laughs> 그래서 야, 여름 장박 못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요번만 또 잘 지나가면 또 좋은 날 오거든요. 한 달 금방 갑니다. 금방 가.
그리고 여름 장박을 하게 되면 그런 게 있어요. 부부 사이에도 성격이 나오고 애들끼리도 성격이 나오고 또 주변 장박 이웃과도 서로의 성격을 알 수가 있어요. 왜냐면 힘들면 <laughs> 다 성격이 나옵니다. 그런 것도 한 번씩 겪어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또 가을이 오잖아요. 그럼 훨씬 더 좋아져. 또 지내보면 그런 것 같아요. 힘들수록 추억은 깊게 새겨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좋으면 좋아서 좋지만 힘들면 또 추억이 깊게 새겨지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시고 여름 장박을 좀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